아니에요. 아침에 일 나가기 전에 잠깐 촬영 한번 해봐요. 이렇게 이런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이거는 뭘로 만들었냐면은 여기 뭐 박스 있죠? 종이 박스. 종이 박스를 물에 담갔다가 갈아서 시멘트 섞어 가지고 이렇게 작품을 만든 거 있는 거랍니다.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바위솔을 심든지 뭐 다육이를 심든지 해야 되겠죠? 이렇게 자연을 옮겨다 놓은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지금 바닥에. <laughs> 지금 이제 색깔도 입혀야 되겠죠? 똑같이 이제 바위 저런데 한국 같으면 소나무 같은 거 심어주면 참 이쁠 건데 이렇게 표현해 봤어요.